누구시죠? 이러니까 유튜브 보고 연락드리는데요. 신고한다니 뭐 씨 앞잡이야? 왜요? 불만 있으세요?
아, 박 사장님, 이른 아침부터 준비하시네요.
네? 아, 예, 저희는 항상 새벽과 함께, 예, 새벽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 피곤하세요?
아, 아직까지 젊어서 그런지 피곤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아, 그거 생각난다. 갑자기 새벽 8시, 아니 새벽이 아니고 아침 8시쯤 전화해갖고 저한테 몇 년생이세요? 이래갖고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한참 기다리고 있다가 누구시죠? 이러니까 유튜브 보고 연락드리는데요. 이런 또라이 새끼가 있어요. 그러더니 제가 81년생이요 하니까 네 하고 끄는 사람이 있는데 그 녹음 파일 한번 공개하도록 할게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궁금해갖고 뭘 전화하실 수는 있는데 그런 식으로 걸면은 진짜 앞에 애기가 있어갖고 다시 전화도 안 걸었고 욕도 안 했는데 진짜 쌍욕 퍼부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그냥 하루에 스탠드 2대씩 다들 설치하잖아요. 80평짜리 냉난방기 LG 거 2대 나가고요. 실내기는 새 거고 실외기는 중고예요. 화재로 인해서 실내가 다 공장이 불이 나서 실외기만 살아서 저희가 실외기만 매입해 갖고 왔고, 이게 22년식 연식이 좋다 보니까 실내기는 24년도 신박스 새 제품을 혼합을 해서 조합을 해서 지금 판매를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실도 이전을 했는데 참 정말 인천 서구하고 김포 양촌하고 경계선인데 현장도 양촌에 지금 설치 나가는 거라 가까워서 정말 좋아요. 양촌에 계신 공장 사장님들 저희한테 자 <laughs> 에어컨 의뢰하시면은 정말 합리적인 비용으로, 예, 가까우니까 서비스도 긴급 처리도 빨리빨리 해드리고 그러니까 연락 많이 주세요.
조금 이쪽으로 와야 돼. 아니면 배관이 너무 짧아지니까.
밤도 있어.
오늘 설치 장소는 여기 실내 테니스장, 그 다음에 실외기는 아시는 것처럼 가건물이에요. 스탠드 설치하기 제일로 좋은 스탠드, 뒷벽, 바로 실외기. 간단한 편이죠. 우레탄이었잖아요, 걔는.
박 사장님, 왜 전면이 아니라 후면으로 이동하시나요?
네. 아, 여기가 아직 신규 오픈 전인 테니스장이라서 바닥을 좀 조심할 겸 이렇게 좀 돌아서, 예, 제품을 운반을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네.
스타일 괜찮나요?
머리는 망한 것 같아요.
머리는 망한 것 같아요 오늘.
네.
자, 오늘 소개할 거는 원터치 홀수. 이거 좀 편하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예전에는 일체형으로 이렇게 돼서 꽂고, 근데 요거는 이제는 요 파이수를 바꿀 때마다 요 아래 누르면은 이렇게 올라와요. 그리고 길이도 길어요. 길이도 길어서 예전에 저희 작업할 때 어떻게 했어요? 이거 다 일일이 요만큼만 뚫고 요만큼만 뚫고 깊게 안 뚫리다 보니까 다시 여기에서 한마나 이런 걸로 이쪽 센터 맞춰서 표시해 놓고 다시 반대로 돌아가서 반대에서 뚫고 이렇게 뚫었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게 기니까 작업이 좀 용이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 번에 쏙 다 뚫리니까 요거 쓰시면은 홀수 작업할 때 요거 좀 많이 편해요. 이거 구매하셔갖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쏙! 그 다음에 낮은 파이스를 뚫고 싶어 그러면은 작은 파이스로 또 원터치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 우리의 비밀 요원은 촬영하시면 안 돼요. 모자이크 다 하셔야 돼요.
타공할 때 벽의 재질에 따라서 타공법이 다르기도 한가요?
아, 당연히 다르죠. 이 판넬은 요걸로 그냥 뚫으면 되는데 벽은 건식호화 그리고 습식호화. 근데 이제 거의 건식으로 저희는 쓴다고 보시면 돼요. 야, 씨, 깜짝 갖고 왔네.
갔다 와야죠 뭐. 확강기 안 갖고 와서 사무실도 가까워서 확강기 가지러 갔다 올게요.
만약에 장소가 멀었으면 구입하셔야 하나요?
아유, 장소가 멀었으면은 어떻게든 합니다. 그 뭐 확강기 때문에 예전에 22도 저희는 롱루즈 갔다가 다 살아내갖고 다 쪼였어요. 그러면 또 막 말도 안 된다 이런 사람들 있겠지만 제가 롱루즈면 살아 다 내요.
이런 드레인이나 배관에 이물질이 묻어도 상관은 없나요?
네. 아, 절대 안 됩니다. 이물질이 배관 안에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실액이 이제 배관 돌다가 모세관을 지나갈 때가 있어요. 거기에 막히면은 에어컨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겉부분에 묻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아, 겉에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내부만.
가장 최악의 환경이 있을까요?
제일 어려운 데는 굴뚝 같은 데서 작업할 때 배관 작업을 하는데 천장 고가 안 나와서 포복으로 작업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군대도 아닌데 포복으로 배관을 빼야 돼요, 우리가. 천장 안에서.
그리고 전편에서 남의 설치 장소 주소 댓글로 까시는 분 있었어요. 일부러 안 지웠어요. 영상을 처음부터 보시면은 저희가 새 거는 새 거, 중고는 중고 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왜 중고를 설치하는데 뭐 세트 한 칼을 썼니? 왜 안 썼니? 뭐 지역 감리사한테 뭐 신고한다니 뭐 씨 앞잡이야? 제가 그게 법적으로 문제되는 게 있으면은 그때그때 얘기해 주세요. 그건 전혀 내 맘이니까 감리도 없고. 어?
아, 또 갔다 와야 돼. 실리콘도 안 갖고 왔고.
사무실을 또 갔어야 해요?
네, 실리콘 안 갖고 왔어요.
왜 이렇게 빼먹으시는 거죠?
저 원래 현장차가 아니에요. 배송차지.
요 정도 붙이면 되겠지?
네, 아침에 하나하나 다 챙기다 보니까 못 챙겼어요. 왜요? 불만 있으세요?
아닙니다.
요 정도.
사장님처럼 저렇게 자재나 공구 같은 거를 잊어버리고 안 갖고 온 경우는 현장에서 어떻게 하나요?
네. 근처에서 사오는 경우가 많고요. 많이 부족하면은 사무실에서 보내주는 경우도 있고, 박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현장을 잘 안 다니기 때문에
속마음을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현장에 안 나와야 될 사람이 나오면 원래 이런 일들이 생겨요.
네, 실리콘 안 갖고 왔어요.
박 사장님이 현장에 있으면 안 된다.
<laughs> 그렇죠. 야.
이런 거는 다 손으로 하셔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런 거는 손으로 해야 돼요. 절대 어렵지 않은 작업이죠.
가장 어려운 작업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천정형을 많이 하다 보니까 천정고가 안 나오는 자리에 기계 위치가 돼 있으면 그런 게 이제 제일 어렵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자리를 옮기던가 아니면 그 천정 안에서 그 자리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런 걸로 이제 시간을 낭비할 때가 많으니까 그런 게 조금 아쉽다고 봐야죠. 일하면서 그런 걸로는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배관을 자를 때 만약에 너무 짧게 자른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네. 다 맞춰놓고 잘랐는데 짧으면 <laughs> 용접해야죠. 한 번 더 용접 더 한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이제 제 생각하고 다르게 배관을 빼놓으면 두 번 용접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최악의 상황이라고 봐야죠. 제대로 배워야 되는데 좀 야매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방법을 알면서 일부러 그냥 이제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야매로 한다는 게 좀 에어컨의 문제죠. 그러니까 모르고 하는 거하고 알고 하는 거하고는 또 다른 문제니까.
탄소 용접도 어떤 기술 같은 게 있을까요?
예. 물론 기술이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경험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술보다는 이제 능숙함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 배관 각은 잡아줘야죠. 보기 좋게.
박 사장님, 사장님께서는 현장 근무하실 때 가장 까다로운 환경이 어디셨나요?
네? 백화점 인테리어 하는데 보안도 그렇고 안전관리도 그렇고 제일로 좀 뭐 손에 꼽히죠, 걔네가. 보안도 신경 써야죠. 왜냐면 백화점 리모델링이다 보니까 뭐 물건도 좋은 게 많을 거 아니에요. 보안 하시는 분들은 그것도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화재가 나면은 엄청 큰일 나잖아요. 그것도 예민해서 그것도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주상복합 엘리베이터도 다 화물 엘리베이터만 타야 되지. 소음, 보안 더럽게 심해요. 하루면 끝날 일을 규칙을 다 지키면서 하다 보니, 그래서 저희는 참고로 그런 곳에 설치 의뢰가 들어오면은 안 합니다.
더럽게 까다로워서 못한다.
네, 더럽게 까다로워서 안 합니다.
네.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말실수가 엄청납니다. 일단 소비자분들한테 말실수가 좀 엄청나고 말을 좀 안 했으면 좋겠고, 소비자랑 말을 안 섞는 거죠. 소비자분들한테 말실수를 하는 거는 소비자가 질문을 했을 때 아, 이렇게 하면 돼요 라고 했는데 그게 정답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에는 그냥 팀장님한테 물어보세요 라고 하는 게 제일로 좋아요.
그 다음 하실 작업은 뭔가요?
진공을 잡아야 되겠죠?
옐로우 자켓인가요?
아, 예, 옐로우 자켓. 그 에어컨 기사라면 다 갖고 있는 일반 평범한, 사실상 저희 요거 방송용이에요. 아무도 안 써요. <laughs> 저밖에 안 쓰고 <laughs> 촬영용입니다.
비밀을 말해버리셨네요.
네.
뭐가 잘 안 되시나요?
아, 원래 이래요. 옐로우 자켓 건. 모음 보호장치에 의해 갖고 한참 있다 걸려요, 겨울에. 아직도 시동이 안 걸렸어요? 사무실 갔다 와야 되나? 얘는 뜨뜻한데?
박 사장님, 옐로우 자켓 시동 걸리기까지 1시간이 걸렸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1시간 안 걸렸어요? 1시간 안 걸렸어요.
그럼 59분 걸렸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괜찮아요. 참 사용하기 편한 제품이에요.
박 사장님, 아침을 푸짐하게 드셨나 봐요.
왜요? 안 되잖아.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는.
설마 다시 그렇게 시동 거는데 오래 걸리는 거 아니죠?
그럼 59분 걸렸어요.
아유, 바로 됩니다. 한번 열받았기 때문에 얘가.
아, 안 돼야 재밌는데.
어?
어? 아닙니다.
앞으로 30분 끝내는데 30분이요.
저희 팀 스카이 공조 다친 사람 없이 안전하게 작업 다 끝났고요. 보시면은 시운전 돌아서 난방, 예, 이렇게 확인해서 잘 되고 있고, 여긴 김포에 있는 테니스장이에요. 가건물이고 운동하는 시설이다 보니까 에어컨이나 난방 용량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80평짜리 2대 이렇게 시공하고 실외기 가동기다가 놓고 이렇게 해서 오늘 시공을 전부 다 마쳤습니다. 밥 먹으러 왔어.